안녕하세요. 부부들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틀리 벤테이가 차량입니다. 2018년식, 2019년 등록 차량으로 현재 3만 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네이비 색상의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레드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과 패들시프트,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게이판상 주행으로는 30,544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트페쳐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뒤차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